원장님, 최근 모델 한혜진님과 배우 오연서님의 유튜브에서 한의원을 방문해 얼굴에 침을 맞은 영상이 화제인데요.
저도 그 유튜브 두 개 다 봤거든요. 한의원에서 얼굴에 침 시술을 하는 거를 보통 정안침, 안면 윤곽침이라고 하는데 두 분 덕분에 최근에도 저희 한의원에 안면 비대칭으로 얼굴에 침 맞으러 온 환자분들이 꽤 있었어요. 우리가 보통 한쪽으로 씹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턱이 좀 틀어지기도 하고 씹는 근육인 여기 교근이 한쪽만 더 발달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이러한 안면 비대칭은 단순히 외모뿐만 아니라 심해지면 턱관절 문제나 두통, 그리고 눈 피로감 이런 증상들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해주면 좋아요.
원장님, 그럼 평소에 본인이 안면 비대칭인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증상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은 거울 속에서 자기 얼굴 모양과 턱 근육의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좋고요. 턱선이 한쪽으로 치우친다든지 셀카를 찍었을 때 한쪽 얼굴이 조금 더 부어 보인다든지 아니면 턱 관절에서 소리가 나거나 통증을 느낀다든지, 그리고 특히 웃을 때 꼬리가 한쪽이 좀 덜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이런 분들은 그 근육 경결이 있는 부위에 정안침 시술을 하고 나면 근육이 이완되면서 웃는 표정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실 수 있어요.
원장님, 저희 한의원 안면윤곽침 프로그램 안내 한 번만 해주세요.
일단은 오시면은 파우더 룸에서 깨끗하게 세안을 한번 하고 얼굴에 이 안면 전용 은침으로 침 시술을 하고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편하게 누워 계시면 되세요. 그 후에 침 빼고 나서 피디알엔 성분의 마스크팩 얼굴에 시원하게 얹어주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. 그 후에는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엘이디 라이트를 십 분 정도 얼굴에 쏘여주거든요. 그렇게 하고 마무리가 됩니다. 요새 피부 얼굴 관리 비법으로 유명한 정안침, 안면 윤곽침 한의원에 가셔서 꼭 한번 맞아보세요.